남녀 평등. 안녕하세요. 생계형 개발자 연서은입니다. 이 컨텐츠는 책으로 출간된 생계형 개발자 SI에서 살아남기 중 일부입니다. 책 혹은 연서은 블로그와 내용은 동일합니다. SI에서는 남녀도 평등합니다. SI 프로젝트는 남녀가 구분이 필요한 업무를 하지 않습니다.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일은 성별과는 아무런 연관관계도 없으니까요. 유리천장은 없습니다. 유리천장이라고 하면 여자라서 진급이 되지 않거나 하는 부당한 일을 겪을 수 있는 현상을 말하는데 특별히 여자라고 해서 유리천장이 있다거나 한 경우도 못 봤습니다. SI에서는 오로지 초, 중, 고, 특급으로만 사람을 나누기 때문에 여기에 성별의 잣대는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자라고 해서 급여가 차감된다거나 하는 일도 없습니다. 다만 성별에 따른 대우도 없습니다. 일부 분들은 여자니까 더 대우해달라는 요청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업무상 불가피한 야근에서 제외해달라는 요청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려운 일들은 남자들이 하는 게 맞지 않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SI는 여성이라고 차별하는 게 없는 만큼 더 우대해주는 것도 없습니다. 일도 각각의 능력에 따라 똑같이 나누고 필요하면 다 똑같이 야근합니다. 그리고 SI에 적응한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그걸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수평적 평등에 익숙하지 않고 대접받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남녀를 불문하고 오랫동안 일을 계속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SI 업계뿐만 아니라 어딜 가도 마찬가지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